작년 가을 육십 대 후반의 한 남성분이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통증 때문도 아니고 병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설명하기 어려운 무언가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 원장님, 요즘 뭔가 제가 점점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기운도, 의욕도, 삶에 대한 흥미도 다 희미해져 가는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였지만 우리가 함께 밝혀낸 진실은 그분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박현우입니다. 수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의 활력과 혈액순환, 자신감을 지켜드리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자위는 정상이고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젊었을 땐 그 말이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를 넘기면 과거에 도움되었던 습관이 이제는 조용히 몸을 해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이 자위에 대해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 그리고 그 실수가 단순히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솔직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단 하나의 작은 변화가 어떻게 여러분의 에너지, 친밀감, 나아가 삶 전체를 지킬 수 있는지도 설명드릴 겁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또래 남성분들을 위한 정직하고 구체적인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혹시 이 영상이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아니면 영을 남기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조언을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왜 이 주제가 육십오 세 이후에 더욱 중요해지는지 살펴봤으니 본격적으로 가장 흔한 첫 번째 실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실수는 아주 조용히 시작됩니다. 바로 내 몸은 여전히 예전과 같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말이죠. 많은 육십오 세 이상의 남성분들이 여전히 사십 대, 오십 대 때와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몸을 대하고 계십니다. 같은 생활 패턴, 같은 속도, 같은 습관들을 유지하며 살아가십니다. 특히 자위처럼 오랫동안 몸에 밴 사적인 습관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 라고 믿는 것이 훨씬 마음이 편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남성 건강 분야에서 삼십 년 넘게 수천 명을 진료해왔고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의 몸은 완전히 다른 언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호르몬 수치는 떨어지며 회복에 걸리는 시간은 길어지고 피부와 신경조직은 더 민감하고 섬세해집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들은 조용히 아무 경고 없이 일어납니다. 경보음도 빨간 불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예전처럼 행동하게 되고 어느 순간 몸이 이상하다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평소보다 쉽게 피곤하고 잠이 깊지 않고 감정은 평평해지고 의욕도 사라집니다. 돌이켜보면 특별한 변화는 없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여러분의 몸이 더 이상 그 자극 방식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습관이 지금의 몸에는 조금씩 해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칠십 세의 전직 건설 노동자였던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위 후에 힘든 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정밀 호르몬 검사, 신경계 평가, 전립선 검사를 해본 결과 그분이 오랫동안 지속해온 자위 습관이 도파민 조절, 회복력, 성건강에 악영향을 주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분은 문제없다고 생각했던 그 습관이 조용히 몸을 해치고 있었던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많은 남성분들이 몸의 변화를 무시하고 살다 보면 그저 노화라고만 여겼던 신호들이 사실은 경고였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삶의 활력과 친밀함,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시스템들이 자신도 모르게 소모되고 약해지게 됩니다. 자위가 문제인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육십팔 세의 몸을 삼십팔 세처럼 다루는 데 있습니다. 그 차이가 상상도 못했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자위 후에 개운하기보다는 오히려 기운이 빠지고 허탈한 느낌이 드셨다면 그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이제는 그 습관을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번째 실수는 그보다 더 흔하고 훨씬 더 위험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무의식 중에 반복하고 있는 실수일 겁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남성분들이 자위와 관련해 가장 자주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이건 아무런 대가도 부작용도 없는 행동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젊었을 땐 사실 그렇기도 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빠른 자위 혹은 긴장된 날에 잠깐의 해소를 위한 습관은 별 문제 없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가 지나면 똑같은 습관이 전혀 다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눈에 띄지 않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요. 저는 이런 사례를 수백 번 이상 경험했습니다. 육십 대 후반이나 칠십 대 초반의 남성분들이 진료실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너무 피곤해요. 기분도 가라앉고 성욕도 뚝 떨어졌어요. 그냥 늙은 걸까요? 하지만 그분들의 개인적인 습관, 특히 자위에 대해 자세히 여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드러납니다. 자위가 너무 잦아지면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력과 에너지 저장고가 조용히 고갈됩니다. 신경계를 지치게 만들고 일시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떨어뜨리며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 같은 감정 조절과 집중력에 중요한 뇌 화학물질의 균형까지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런 균형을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아무렇지 않던 매일의 습관이 지금은 몸에 제한된 에너지를 갉아먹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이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더 심각한 건 자위가 외로움, 지루함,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되면 이건 더 이상 단순한 신체적 습관이 아니라 감정적인 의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몸은 점점 그것에 기대게 됩니다.
비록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요. 그건 마치 고장난 수도꼭지가 조금씩 그러나 끊임없이 당신의 활력을 흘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적으로는 해방감을 느낄지 모르지만 그 후 몇 시간은 무기력하고 멍하고 감정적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회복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의 몸은 자극 사이에 더 긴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리듬과 인내, 그리고 존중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사용은 신체적 반응을 무디게 만들 뿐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감각까지 흐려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말씀드릴 다음 실수는 빈도보다도 더 깊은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얼마나 자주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당신의 뇌와 몸이 진짜 친밀함에 반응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수년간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을 진료해오면서 제가 아주 자주 목격한 한 가지 위험한 패턴이 있습니다. 자위가 점점 서두르고 기계적이고 감정이 배제된 행동으로 변해간다는 점입니다. 그저 습관처럼 혹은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빠르게 조용히 처리하는 느낌이죠. 말 그대로 체크리스트에서 하나 지우듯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의 몸은 더 이상 속도나 강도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제는 부드러움과 인식, 그리고 연결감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끝내버리는 자위는 몸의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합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고 혈압이 상승하며 골반 근육이 긴장하고 신경계는 이완하지 못한 채 남습니다. 그 결과 해방감이어야 할 순간이 오히려 육체적 긴장과 감정적인 단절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겉으로만 드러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자신의 몸을 기계처럼 다루기 시작하면 몸도 점점 친밀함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흥분은 연결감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연결되기 시작하고 마음은 천천히 머무는 느낌이 아닌 빠른 자극만 찾게 됩니다. 이런 조급함은 결국 관계 속에서도 드러납니다. 배우자와 함께 있는 관계에서든 아니면 스스로 친밀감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칠십이 세의 한 환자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원장님, 요즘은 제가 제 몸을 만져도 아무 느낌이 안 납니다. 그냥 하긴 하는데 아무 감정이 없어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육십오 세 이후의 쾌감은 사라져야 할 것이 아니라 다르게 접근해야 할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로맨틱하게 꾸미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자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 몸이 반응하고 숨쉬고 느낄 수 있도록 조금 더 여유를 주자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급하게 해치우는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잃습니다. 그리고 타인과의 진짜 연결을 위한 토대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신경계는 충분히 재설정되지 못하고 감정은 무뎌지며 수면의 질은 떨어지고 에너지는 계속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음 실수는 속도나 방식보다도 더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바로 타이밍. 언제 자극을 주느냐에 따라 몸 전체의 리듬이 완전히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위라는 행위는 언제 하든 상관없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 타이밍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는 많은 고령 환자분들이 겉보기엔 별 문제 없어 보이는 습관을 갖고 있는 걸 자주 봅니다. 늦은 밤 잠을 잘 오게 하려고 하는 자위, 혹은 이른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자위. 조용하고 익숙하고 편하니까요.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노년기의 몸은 더 이상 예전처럼 내적 리듬에 유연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위 타이밍이 어긋나기 시작하면 몸 전체의 균형이 서서히 무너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밤늦은 시간에 자위 많은 분들이 자위가 긴장을 풀어주고 숙면을 돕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 반대입니다. 잠시 동안은 안정감을 줄 수 있지만 그 후에는 아드레날린 수치가 순간적으로 치솟고 곧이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중에 증가합니다. 그 결과 심박수는 쉽게 떨어지지 않고 신경계는 오히려 과각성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결국 잠들긴 해도 자고 일어난 뒤엔 잠은 잤지만 쉰 것 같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침, 자위의 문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 아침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하루 중 가장 높은 시간대입니다. 이 시점은 몸이 스스로 활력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사정을 해버리면 몸의 자연스러운 호르몬 리듬이 깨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기운이 가라앉고 감정이 평평해지고 동기와 집중력이 떨어지며 하루의 시작이 기운차기보다 고갈된 느낌으로 전환됩니다. 퇴직한 교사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전엔 잠 잘 오라고 자위했는데요. 요즘은 자고 일어나도 더 피곤해요. 어쩌면 오히려 더 지치고 있었던 걸까요? 이 깨달음은 그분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문제는 자위라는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타이밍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분의 루틴을 조금만 조정했을 뿐인데 몸의 에너지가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이 또렷해졌고 심지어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꿈까지 다시 꾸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정말 작은 변화였지만 그 영향력은 아주 깊고 넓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몸의 리듬에 거스르지 않고 함께 흐르는 것입니다. 억지로 끌고 가지 말고 몸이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번째 실수는 그보다 더 위험한 문제입니다. 이건 단지 몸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 뇌 자체를 다시 재구성해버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게다가 해마다 그 심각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남성분들 사이에서 제가 가장 자주 목격하는 실수 중 하나는 자위의 빈도나 시간보다도 무엇을 통해 자극을 받느냐에 관한 문제입니다. 갈수록 많은 분들이 화면 영상, 짧은 클립, 끊임없는 스크롤에 의존하게 됩니다. 처음엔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단순한 시각 자극이겠거니 생각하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습관은 뇌를 아주 깊은 수준에서 재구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그 부작용이 나타난 뒤에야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포르노만을 통해 자극을 받는다는 건 단순히 보고 있는 것 이상입니다. 사실은 뇌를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요? 빠르고 과장된 현실과 동떨어진 판타지에만 반응하도록 말입니다. 이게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 더 큰 문제로 다가오는 이유는 이런 방식이 자연스러운 성적 흥분 시스템을 점점 무감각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한 자극이 있어야 겨우 반응하고 현실의 친밀한 접촉은 점점 무덤덤하게 느껴집니다. 배우자의 손길이 예전만큼 설레지 않고 상상력조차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그 자리를 대신하는 건 끊임없는 영상 자극과 시각적 극단성입니다. 칠십 대의 한 환자분이 고개를 푹 숙이고 제 앞에 앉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원장님, 아내랑 더 이상 연결이 안 돼요. 마음은 있는데 느낌이 없어요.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 그분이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다만 수년간 쌓인 혼자만의 자극 습관이 현실의 친밀감과 연결된 감각을 서서히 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포르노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면 불안감이 증가하고 수면에 방해가 되며 고립감마저 생기게 됩니다. 원래는 위로가 되었던 그 행위가 이젠 배우자와 자기 자신과 그리고 삶의 깊은 만족감과 거리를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깨어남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어떻게 쾌락을 대하느냐에 따라 세상을 어떤 방식으로 경험하는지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너무 디지털적이고 너무 인공적이 되어버리면 내 안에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던 자연스러운 감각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아주 작은 변화 하나가 당신의 에너지와 친밀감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끔은 많은 것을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하나의 작고 의도적인 변화, 그 하나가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천 명의 육십오 세 이상 남성들과 상담해오며 알게 된 진실은 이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변화는 무언가를 억지로 끊거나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몸을 더 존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매우 단순한 선택에서 나옵니다. 바로 조금 더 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것. 어쩌면 너무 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남성분들이 이 변화 하나만으로 자신의 에너지, 친밀감, 그리고 노화에 대한 시각까지 완전히 바뀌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서두르던 자위 습관을 조금 늦추고 무심코 하던 행동을 의식적으로 바라보고 휴대폰을 내려놓고 자극을 쫓는 것에서 몸의 실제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위를 도피의 수단으로 보기보다 자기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배우자와의 친밀감, 자신의 활력과도 연결되는 기회로 바뀌는 것이죠. 한 퇴직한 소방관 환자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요즘은 자위 전에 촛불 하나 켜고 깊게 숨을 쉬며 몇 분만 더 천천히 해요. 조금 웃길 수도 있지만 지금이 사십 대 때보다 더 남자답게 느껴져요. 그 단순한 의식, 소박하고 조용하고 개인적인 그 행동이 그분을 다시 자기 자신에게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신경계는 다시 리셋될 수 있는 시간을 얻었고 감정의 활력도 서서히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며 그분은 수면의 질이 좋아졌고 에너지가 돌아왔으며 기분마저 밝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느끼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여전히 연결되고 싶어 합니다. 단지 그 둘이 서로 대립하지 않고 함께 협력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매 순간의 선택이 점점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진짜 회복은 무언가를 더 많이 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접근하는 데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정성스럽게 행한 작은 변화 하나가 조용히 사라져가던 당신 안의 일부를 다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저는 진심을 담아 한 가지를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건강을 걱정하고 앞으로의 삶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또래의 많은 남성분들보다 한 걸음 앞서 계십니다. 왜냐하면 육십오 세 이후에 자위라는 주제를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도 좀처럼 다루지 않고 가정 안에서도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이 문제는 수많은 고령 남성분들의 에너지, 활력, 감정적 안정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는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은 예전과는 달라졌고 그 익숙했던 습관들이 이젠 조금씩 몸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이야기했습니다. 몸의 변화를 무시하면 조용히 활력이 소진된다는 것. 회복 없이 자주 반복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진다는 것. 급하게 감정 없이 하는 자위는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끊는다는 것. 잘못된 시간에 자극을 주면 호르몬과 수면이 흐트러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디지털 자극에만 의존하면 뇌는 점차 현실의 친밀함을 무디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도달했습니다. 하나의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 그것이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진실에. 급하게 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멈추고 자신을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로 대하는 것. 여전히 연결받을 자격이 있는 남성으로 대하는 것. 저는 수년간 너무나도 많은 좋은 남성분들이 자신의 일부를 잃어가는 모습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분들은 몰라서 배운 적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겁니다. 무관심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 진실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위 자체가 문제인 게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이 무의식적이고 과도하고 감정과 단절된 방식으로 이루어질 때입니다. 그 행위가 위로가 아닌 마비의 수단이 될 때 우리는 점점 더 소중한 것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선택권, 에너지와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쾌락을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지 그것을 대하는 방식만 바꾸면 됩니다. 어쩌면 오늘의 이 대화가 그 변화를 시작하는 작은 불씨가 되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단지 더 나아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잘 살기 위한 변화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에겐 아직 남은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그 삶을 지켜내는 선택을 하신다면 말이죠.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형제나 친구 혹은 의사 선생님과 함께 나눠보세요. 당신의 공유가 누군가에게 변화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육십오 세 이상 남성분들만을 위한 진솔한 건강 정보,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의 건강, 당신의 자신감, 그리고 당신의 미래, 모두 다 소중한 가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